오늘은 옵션을 이용한 변동성 트레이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옵션이라는 상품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옵션은 사람들이 다 위험한 줄 알지만 포지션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사할 수 있고 옵션의 리스크도 핸들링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 보드에 해당하는 부분이 콜옵션이고 이쪽 보드에 해당하는 부분이 풋옵션입니다. 오늘 지수가 갭하락해서 시작했지만 장중에 올라서 지금 많이 오른 건 아니고 종합주가지수로 8포인트 정도 올라 있는데, 콜옵션은 많이 오른 애들은 60%까지 오른 애들이 있고, 풋옵션은 대략 한 25%에서 20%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양쪽 옵션을 여러 가지 전략을 구사함으로써 방향성을 배제하고 변동성을 매수하거나 또는 변동성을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주로 쓰는 전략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이 지금 보이는 화면이 코스피 200 선물, 코스피 주가지수 선물의 일봉 차트입니다. 이게 이제 이때쯤이 2019년도 초고요. 2019년도 초에 지수가 많이 내렸었죠. 이제 그리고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밑에 두 번째 있는 칸이 등가 옵션의 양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옵션 테이블에서 보면 285, 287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현재 그 코스피 선물이 286.20이라서 287.50과 285의 사이에 있어가지고 이 두 개의 등가 옵션이 지금 약간 변동이 있습니다. 이게 등가 옵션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등가 옵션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등가 옵션의 양쪽의 합이 만기가 되면, 옵션 만기일은 매월 둘째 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만기가 되면 어느 월물이나 마찬가지로 다 0으로 수렴합니다. 등가 옵션은.
이제 이게 이제 크게 본 그림인데 어느 월물이나 다 0으로 수렴하죠. 근데 변동성이 큰 월물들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높고, 보통 이게 이제 통계적인 수치가 있는데 높게 시작할 때도 있고 양쪽 합이 잔존일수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낮게 시작할 수도 있어요. 이번 월물은 평균적으로 낮게 시작해서 지금 월물 오늘이 목요일이고 거래일수로 보면 이번 주에 2일, 다음 주에 4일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주에 2일, 다음 주에 4일이 남아 있고, 그래서 총 6일이 남아 있는데 아직도 양합은 4.65예요. 4.65 곱하기 25만원 하면 이제 한 페어의 가격이거든요. 4.65 곱하기 25만원 하면 한 페어의 가격이에요. 그 페어를 만기까지 다이나믹 델타 hedging을 통해서 방향성을 배제하고, 일단 지금 현재 하는 방법은 변동성 매도기 때문에 지수가 급격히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지수가 폭락할 위험에 대비해서 hedging을 해야 됩니다. 그걸 이제 감마 hedging이나 베가 hedging이라고 하는데, 감마 hedging과 베가 hedging을 한 상태에서 만기에 급속히 줄어드는 프리미엄을 먹는 전략입니다. 지금 현재 전략, 구사된 전략을 보시면 지금 285 콜옵션과 287 콜옵션, 290 콜옵션이 매도되어 있고, 287 풋옵션과 285 풋옵션, 그리고 282 풋옵션, 280 풋옵션까지 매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75 풋을 감마 hedging이랑 델타 hedging, 베가 hedging으로 해서 지금 매수하고 있는데 아직 안 사졌고요. 위쪽에 콜은 아까 고점에서 사졌습니다. 지금 손실나에 있는 상태고, 이것도 이제 약간의 hedging 요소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수익 나 있는 상태고, 이것도 지금 아직 안 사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델타가 플러스 12예요. 그리고 세타는 플러스 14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만큼의 수익이 난다는 뜻이고, 이거는 지수가 1포인트 움직일 때 날 수 있는 수익입니다. 이게 지금 상방으로 세팅되어 있죠. 지금 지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약 상방으로 세팅한 상태에서 델타 hedging을 하고, 외가 옵션을 충분히 매수해주고 등가 주변 옵션들을 매도하는 방법으로 내가 옵션을 매수하고, 이런 전략을 구사하면 어떤 그림이 되냐면 이런 그림이 됩니다. 지금 너무 비현실적이니까 X축을 280으로 보고 그 다음에 Y축을 295로 보면 이런 그림이죠. 지수가 여기를 넘어가지 않고, 이게 가격으로 보면 291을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만기시까지 281을 넘어가지 않으면 몽땅 수익이에요. 이만큼의 수익. 이 그 빨간 선에 있는 게 만기 수익인데, 우리가 지수가 움직이면 지금 현재 있는 지수 가격대가 이 초록색 선이거든요. 이 위에 있는 포지션을 조정해서 이 위에 있는 산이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거를 다이나믹 델타 hedging이라고 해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hedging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만기까지. 오늘은 풋옵션 매도해서 수익이 좀 나서 지금 약 5억으로 시작한 게 약 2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게 이제 변동성의 움직임입니다. 이게 그 지수가 하루에 움직이는 폭이 크면 클수록 변동성이 좀 높아지는데, 지금 변동성이 최근에 움직임이 큰 봉이 하나, 둘, 셋, 빨간 봉이 3개가 나왔죠. 양봉 하나, 음봉 2개가 나왔는데, 지금 음봉 2개를 장악하는 양봉이 하나 나와 있고, 조정받고 다시 양봉이 나와 있는데, 오늘 종가가 좀 중요할 걸로 보여지고요. 세 번째 지표는 뭐냐면 갭으로 얼마만큼 죽느냐예요. 이 지금 이게 전날에 비해서 갭으로 죽고, 당일날은 지금 이 1분봉에서 보면 이게 당일의 옵션의 양압의 움직임인데 지금 많이 안 죽고 있죠. 지수가 급변하기 때문에 많이 안 죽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야간에 많이 죽어요. 지금 야간 옵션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야간도 hedging이 가능합니다. 요약하면 변동성 트레이딩은 VIX가 낮을 때, volatility index가 낮을 때 매수, 변동성을 매수하고 방향성을 배제하는 겁니다. 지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없어요. 물론 이제 대체적으로 VIX가 커질 때는 지수가 내려갈 때입니다. 그리고 지수가 올라갈 때는 변동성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변동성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 경우에는 변동성 매도를 합니다. 물론 변동성 매도는 크게 수익 모델로 보면 변동성이 내려감으로써 얻는 수익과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남으로써 지금 첫 번째 테이블에 있는 이 옵션이 두 번째 주 목요일 날 양쪽 합이 다 0으로 회귀하기 때문에 등가 주변에 있는 옵션들을 매도를 해서 만기까지 다이나믹 델타 hedging을 한 상태에서 끌고 가는 겁니다. 물론 증거금을 충분히 케어해야 되고 hedging 전략을 적절히 구사해야 하기 때문에 쉬운 건 아니지만 이런 방법의 트레이딩을 통해서 매월 원금의 10%에서 15% 정도를 매월 10%에서 15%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상 변동성 트레이딩과 만기를 이용한 옵션 트레이딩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이 끝났습니다. 아직 종가가 나온 건 아닌데 선물은 종가가 3시 45분에 나와요. 지금 현재 지수는 오전에 올랐던 거를 그냥 유지한 채로 옆으로 횡보하다가 끝났는데, 이제 이게 이제 밑에 있던 테이블이 옵션의 양압입니다. 양압을 보면 아까 2.31 근처까지 갔던 게 2.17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지금 포지션은 그대로 있습니다. 아까 그대로 오전에 잡은 거 그대로 돼 있고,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아까 300만원 넘게 마이너스 났던 포지션이 물론 실현손익이 한 2270만원 정도의 실현손익이 있고요. 지금 마이너스 20만원 정도로 줄었습니다. 합쳐서 오늘은 2250만원 벌었네요. 이렇게 양압은 만기에 임박해서는 계속 줍니다. 지금도 줄고 있죠. 오늘 4.55였기 때문에 내일 얼마나 줄지 한번 볼게요.